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려요. 혼술, 혼밥족을 위한 본격 안주 소개 방송. 안녕하세요. 애주가TV 참피디입니다. 자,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가져온 안주는요, 바로 이겁니다. 세방황칠족발, 아시는 분은 많이 아실 텐데 이제 언론이나 매스컴에도 많이 타서 유명해진 족발인데요. 그래서 아직도 주문하시면은 보통 2달은 기다리셔야 되는데 저도 한 2달 가까이 돼서 받은 것 같아요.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이 황칠 족발의 존재를 잊어버릴 때쯤 딱 택배가 하나 와서 까보니까 이게 왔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6,400원이에요. 6,400원이고 300g에서 400g 사이가 들어갔다고 해요. 그러니까는 뭐 랜덤이긴 한데 최소 300g 이상을 넣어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 물론 이거를 수입산을 쓰긴 했어요. 근데 앞다리살을 전부를 사용했다. 게다가 순살로만. 이거 제가 대충 원가 계산해보니까 이거 하나 팔아서 뭐 인건비 주고 뭐 그러면 몇백 원밖에 안 남을 것 같아요. 제 생각인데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드셔보신 분도 있겠지만 제가 안 먹어봤기 때문에 냉정하게 한번 평가해 볼 텐데요. 오늘 먹을 술은 바로 맑은 바람입니다. 맑은 바람. 사실 이 술은 제가 안 먹어봤거든요. 이거에 대한 정보는 없는데 어찌 충청도 건가? 아무튼 맑은 바람 요거 한번 먹어보고 세방황칠 족발도 한번 썰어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워왔는데요. 차가운 족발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뜨뜻한 온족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잖아요. 냉족, 온족. 저도 온족을 좋아하기 때문에 전자레인지에 살짝 데워왔고요. 너무 많이 데피시면 이 지방층이 녹아서 막 끈적끈적해지니까 살짝 30초에서 1분 사이만 살짝 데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걸 주네요. 장문에 기다려주셔서 고맙다는 편지도 줘요. 이 삭막한 시대에 이런 서비스 하나가 소비자의 마음을 흔들죠. 자, 족발을 데웠는데 족발이 전족이다 보니까 지방질 부분이 상당히 많아요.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이에요. 이게 냉동 제품이기 때문에 적어도 2개에서 3개 정도 시키시는 게 좋고요. 시키시면 새우젓하고 와사비장을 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와사비장에 찍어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냉장고에 넣어놨고 새우장만 가져왔습니다. 저는 이걸 통으로 먹을 건데 시청자분들한테 단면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어우, 좋아. 고기질 좋은데요. 단면이 이런 느낌입니다. 6,200원에 와, 이만큼 먹으면 진짜 이거 2, 3만원어치 되는데 족발이? 제 스타일로 두껍게 한번 썰어봤습니다. 괜찮죠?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새우장 살짝 찍어서.
소주 한 잔. 이게 왜 인기가 있는지 알 것 같습니다. 일단은 데폈는데도 불구하고 이 껍질 부분이 쫀득쫀득하고요. 이게 전지를 사용했잖아요. 그래서 뻑뻑살 부분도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이게 막 뻑뻑하고 막 막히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안 뻑뻑하진 않은데 이제 지방질이 풍부한 뻑뻑한 느낌이고요. 간이 굉장히 세네요. 간이. 음식점 가시면 간이 센 집들은 맛없다고는 안 하거든요. 아, 너무 짜다. 간이 조금만 싱거웠으면 좋겠다 이러지 맛없다 이런 얘기는 안 하거든요. 좋은 재료를 쓰고 육수를 잘 냈는데도 간을 못 맞추면 아, 나는 그 집 맛없더라. 대부분이 그렇게 되거든요. 인정하시죠? 이 제품은 고기의 질이나 맛을 다 떠나서 일단 간이 굉장히 세요. 간이 세기 때문에 그 잡내라든지 이런 맛들이 다 묻혀요. 그 짠맛에. 제가 먹어봤던 족발 중에 제일 짭짤한 그런 느낌이에요. 어쨌든 맛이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 굉장히 고소하고 잡내 진짜 하나도 안 나고 맛있는데 간이 굉장히 셉니다. 그리고 굉장히 꼬들꼬들해요. 제가 통으로 먹는 거 굉장히 좋아하는 거 아시죠? 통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뭐 특별한 맛이나 특별히 맛있거나 그런 맛은 아닌데 굉장히 잘 삶아진 족발입니다. 기본기에 굉장히 충실했다. 그리고 황칠을 집어넣었잖아요. 0.4% 집어넣었거든요. 황칠이 이제 전라남도, 제주도 특정 지역에서 나는 나무라고 해요. 황칠이. 그래서 그게 뭐 불로장생 약이니 뭐니 하는데 사실 뭐 0.4% 넣어가지고 저희 몸에 이득이 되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조금 더 먹을 때 기분이 좋죠. 그런 게 들어갔다고 하면. 짠! 자, 다 먹었습니다. 아, 이 마이크 핀이 부러져가지고 재밌게 보셨는지 잘 모르겠는데, 세방 황칠 족발, 대한민국에서 6,300원, 400원 내고 이만한 양으로 이 맛에 이 가격에 절대로 어디 가서 먹을 수가 없어요. 혼술족 같은 경우는 이제 족발 보쌈 시키면 2, 3, 4만 원씩 하잖아요. 그래서 양도 많고 그래서 혼자 못 먹는데 보통 편의점에서 5,500원, 6,000원짜리 보쌈이나 족발 사서 드시잖아요.
그거 드시지 말고 차라리 이거 드시면 훨씬 만족스럽고 좋다. 대신에 오래 걸린다. 이게 오래 걸리기 때문에 미안해서 그런지 몰라도 비빔면 하나 주거든요. 비빔면은 뭐 하나 살라도 뭐 800원, 900원 하는데 그것까지 주니까 너무너무 좋은 거죠. 비빔면이랑 족발이랑 싸 드셔도 되고 굉장히 혜자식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람 입맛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한텐 간이 좀 많이 셌어요. 그 새우젓은 처음에만 찍어 먹다가 너무 간이 세서 안 찍어 먹었는데도 좀 간간하더라고요. 이게 술안주로 먹게 되면 간이 세야지 소주도 들어가고 맥주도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술안주 하기는 굉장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애주가TV 참피디였고요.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